어느덧 석청과 민유 부부는 좌우 양쪽에서 백만검을 공격하게 되었는데 그들 부부의 일초일식은 절묘하기 이를 데 없었다. 그리하여 60, 70초를 싸우게 되었을 때 그들 부부의 검초는 더욱더 빨라지며 이제는 그 검초가 어떻게 펼쳐지는지 알아볼 수도 없게 되었다. 백만검이 펼치는 것은 72초의 설산검법이었다. 뭇 제자들은 평소 그 검법을 연마해오던 터라 별로 대단한 것 같지 않았으나 석청 부부의 절묘한 검초를 상대로 해서 때로는 수세를 취하고 때로는 공세를 취하는데 전혀 기이할 것 없는 1초의 검법이 그의 손에서는 지극히 큰 위력을 보이는 것이 아닌가. 이때 대전 안에는 한 자루의 촛불만이 켜져 있었다. 불빛이 희미해서 세 사람의 그림자가 세 줄기의 검광에 휩싸여 있었다. 눈부신 광채가 번쩍이고 있는 가운데 맹렬하면서도 사람의 심금을 떨리게 하는 아슬아슬한 장면이 거듭되고 있었다. 종종 일검이 펼쳐지게 되었을 때 실낱 같은 차이로 피를 뿌리고 끝날 것 같았다. 검의 광채는 촛불을 받아 번쩍이게 되었고 세 사람의 얼굴은 수시로 밝아졌다가 어두워지곤 했다. 백만검은 얼굴에 싸늘하고도 오만한 빛을 띠고 있었고 석청은 차분한 빛이었으며 민유는 단정한 모습 그대로였다. 세 사람의 얼굴빛과 태도는 조금 전 서로 인사를 하며 이야기할 때와 다를 바 없었으나 검초만은 매섭기 이를 데 없었다. 쌍방이 모두 전력을 다해 싸우는 것이 역력하였다. 석청 부부가 대전 안에 들어서게 되었을 때 석파천은 민유가 바로 후감집에서 자기에게 은자를 던져준 인자한 부인인 것을 알아보았다. 그들이 백만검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곧이어 검을 뽑아 싸우게 되었는데 시종 석파천에게 말을 걸거나 자기의 아들임을 확인하려고 하지 않았다. 따라서 석파천은 세 사람이 무슨 말이 오고 갔는지 전혀 알아듣지 못했다. 그는 다만 석청이 백만검에게 두 자루의 쌍검을 요구하고 있는 내면에 바로 자기 자신이 얽혀있다는 사실을 전혀 상상하지도 못하고 있었다. 석파천은 조금 전 설산파의 18명 제자들이 검법을 연마하는 것을 보게 되었고 다시 지금 이 세 사람이 검을 뽑아들고 손을 쓰는데 전혀 꾸짖거나 호통치는 소리를 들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세 사람이 하나같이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보고 이들 세 사람도 설산파 제자들처럼 무공을 연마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는 설산파 72초의 검법을 어느 정도 간파할 수 있었기 때문에 백만검이 펼치는 날렵하고도 자연스러운 검초에 흐뭇한 기분을 느끼고서 눈여겨보고 있었다. 잠시 백만검이 펼치는 검법을 주시하던 그는 눈을 돌려서 석청 부부의 검법을 자세히 살피게 되었다.
그 순간 그는 세 사람의 검법이 크게 다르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석청은 그야말로 크게 직선적으로 나오는 수법을 쓰고 있었는데 근엄하면서도 무거운 데가 있었다. 민유는 초식에 따라 검법을 이리저리 빙글빙글 돌리면서 부드럽게 펼쳐냈는데 마치 거물띠처럼 사용하는 것 같았다. 두 부부가 펼치는 검법 초식은 전혀 달라서 한쪽은 굳건하고 한쪽은 부드러움을 특징으로 하고 있었지만 일단 백만검의 장검과 맞닥뜨리게 되면 두 부부의 검초가 상부상조하여 하나로 화합하는 것 같았다. 본래 그들 부부는 상청관에서 무예를 익힌 동문의 사남매였다. 무예를 익히게 되었을 때 서로 정이 통하게 되고 당시 검법을 함께 펼치게 되었을 때 서로의 마음이 통하는 바가 그대로 검법에 나타났다. 그 후에 두 사람은 부부가 되어 20여 년이라는 세월을 살아오는 동안 하루도 헤어진 적이 없었고 한시도 검법을 연마하는 것을 멈춘 적이 없어 마음과 뜻이 하나로 통하게 되어 마치 한 사람이 펼치는 검법과 다를 바가 없었다. 따라서 검법의 음양이합에 대한 묘리를 터득한 사람으로 무림에서 이들 두 부부에게 견줄 만한 사람이 없을 정도였다. 그와 같은 검법의 고심한 묘리를 석파천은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다. 석청 부부의 검법과 내력은 똑같이 백만검과 백중지세에 놓여 있었다. 두 사람이 한 사람을 공격하는 만큼 백만검은 이미 적수가 될 수 없었다. 다만 백만검은 검법 가운데에 도사리고 있는 날카로움과 도끼로 그들 부부의 공세에 맞서고 있을 뿐이었다. 더군다나 민유는 성격이 온화해서 초식을 펼칠 때 종종 3푼쯤 상대방에게 여유를 남겨주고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세 사람은 한참 동안을 싸워도 승부가 판가름나지 않았다. 허나 민유는 매우 나긋나긋한 모습이었고 부드러운 인품이었으나 검법에 대한 절묘함은 그녀의 남편 못지않았다. 백만검은 70초를 싸우게 되었을 때 잇따라 두 번씩이나 민유의 검날에 위험을 당할 뻔하였고 마음속은 조급함과 두려움으로 엇갈리게 되었다. 그러나 그는 남에게 머리를 굽힐 줄 모르는 사람이라 그들 부부에게 목숨을 잃는 한이 있더라도 무릎을 꿇겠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다. 그는 공격과 수비를 하는 동안 차츰 열세에 몰리는 것을 면할 수 없었다. 설산파 제자들 가운데 몇 명의 제자들은 정세가 불리하다는 것을 직감하게 되었다. 그들 중 한 사람이 큰 소리로 외쳤다. 두 사람이 한 사람을 공격한다는 것은 너무나 비겁하지 않소? 석장주, 당신이 사내라면 백사형과 1대1로 싸우시오. 그래도 두 사람이 함께 덤벼든다면 우리들도 함께 덤벼들겠소. 석청은 웃으면서 그 말을 받았다. 풍화신룡 봉사형이 이곳에 있소?
그가 백사영과 손을 함께 쓴다면 우리들 네 사람은 막상막하의 기세를 보이고 검법을 겨룸에 있어서 재미가 있었을 것이지만 봉사영이 없는 이때 다른 사람이 달려든다 하더라도 아무런 이로움도 없을 것이요. 이 말은 석청 부부가 적수가 될 만한 사람은 백만검 한 사람뿐이라는 것이다. 지금 상황으로는 그들 부부가 득을 보게 된 셈이었다. 외동아들이 그들에게 잡혀 능소성으로 가게 된다면 목숨을 잃고 말 판국인지라 좀처럼 물러설 수가 없었던 것이다. 더군다나 이 토지묘에는 설산파의 제자들이 근 20명이나 있는 만큼 그들 부부가 설산파의 제자 20명을 함께 상대한다고 해도 무리는 아니었다. 하지만 백만검 한 사람 외에는 모두가 하수들이라 함께 덤벼든다 하더라도 석청 부부를 막아낼 도리는 없다는 뜻을 내비친 것이었다. 그런데 백만검은 그가 복만리를 들먹이는 것을 보고 속으로 울화가 치밀었다. 봉사영은 바로 당신의 자식을 제자로 맞아들인 덕택으로 아버님에게 한 팔을 잘리게 되었는데 당신은 무슨 염치로 봉사영을 들먹인단 말인가? 고수가 무공을 겨룸에 있어서 조금도 정신을 다른 곳에 팔아서는 안 된다. 그렇지 않아도 백만검은 이미 곤란한 처지에 놓여 있었다. 그런 상태하에서 격노하게 되고 명타준족이라는 일초를 펼치게 되었을 때 앞서보다 초식의 변화를 좀 더 꾀하지 못하고 끝까지 펼치게 되었다. 이렇게 되자 석청은 대뜸 빈틈을 간파하게 되었고 검을 들어막으면서 검날에 공력을 돋우어 백만검의 검을 살짝 끌어당겼다. 백만검은 급히 힘을 주어 자기의 검을 상대방의 검에서 미끄러뜨리며 뽑아냈으나 정광석화 같은 순간에 빈틈을 드러내게 되었다. 그 순간 민유의 장검은 그 빈틈을 뚫고 들어와 백만검의 가슴팍을 겨누게 되었다. 백만검은 그만 두 눈을 감고 말았다. 그 검이 그대로 찔러 들어오게 된다면 피하려 한다 하더라도 때는 늦었으니 자기의 가슴팍이 뻥 꿰뚫리고 말리라는 것을 짐작했기 때문이었다. 그리하여 도저히 받아낼 수 없다고 단정하며 눈을 감은 것이었다. 민유는 장검을 그의 가슴팍 앞 반치쯤 되는 곳에 이르는 순간에 그녀는 즉시 장검을 움츠렸다. 석청 부부 두 사람은 어깨를 나란히 하고 뒤로 물러서더니 쌍검을 검집에 꽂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백만검은 눈을 떠보았다. 그의 안색은 창백하게 질려 있었다. 상대방의 목숨을 끊지 않는 것은 자기의 아들을 데리고 가겠다는 것이겠지? 내가 패배한 이상 다시 그들을 막을 수 없지 않은가? 설사 다시 겨룬다 하더라도 두 주먹이 네 주먹을 당할 수 없다는 말이 있듯이 그들 부부의 적수가 되지 못하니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는 자기의 사랑하는 딸이 그들 부부의 아들에게 해침을 받아 죽었다는 사실과 자기네들이 무리를 지어 중원으로 달려왔으나 7명의 사매와 사제가 장락방의 수중에 들어가 있다는 사실은 물론이고 석중옥을 잡았다가 놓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평생 자부했던 설산검법이 현소쌍검을 이기지 못하여 여태껏 쌓은 명성이 물거품이 된 점들을 고려해보자 그만 절망감에 사로잡히지 않을 수 없었다. 백만검은 그만 멍하니 서서는 아무 소리도 하지 못했다. 이때 호연만선과 문만부는 밖에서 지키고 있다가 절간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는데 마침 백사영이 지게 되는 것을 목격하고 일제히 부르짖었다. 그들은 두 사람이 백사영 한 사람을 상대로 싸우는 것이 아니오? 그런데 우리들이 나서지 못하라는 법이 어디에 있소? 그들은 일제히 장검을 뽑아들고 사면팔방에서 석청과 민유 부부를 공격했다. 석청은 다시 민유와 더불어 검집에 꽂았던 장검을 뽑아들고 외쳤다. 백사영, 우리 부부가 합세하여 싸운 결과 약간 득을 보기는 했으나 승패를 가리지는 못했소. 자, 다시 초식을 펼쳐보시오. 그는 백만검을 찔러갔다. 백만검의 신분으로 조금 전 상대방이 자기의 목숨을 용서한 이상 다시 싸움을 하자고 덤벼들 사람이 아니었다. 그러나 석청이 먼저 공격을 해오자 맞서지 않을 수 없었다. 좋다. 나와 내가 1대1로 한번 생사결전을 치러보자. 그는 검을 들어 상대방의 검초를 밀쳐버리며 비스듬히 반격을 했다. 백만검과 석청이 손을 써서 어울리게 되자 정세는 전과 또 달라졌다. 방금 그는 1대2의 싸움을 벌였기 때문에 여러모로 제압을 당해 엄밀한 수세만 취하게 되었고 반격을 하게 되었을 때 제대로 반격의 수를 발휘하지 못했다. 그가 석청을 공격하게 되었을 때 민유가 공격해오는 것을 방어해야 했기 때문이었고 민유를 찌르려고 했을 때 석청이 옆에서 찔러 들어오는 검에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다. 이때 1대1의 싸움을 벌이게 되자 조금 전 패배를 당한 치욕도 있고 해서 72초의 설산파 검법의 오묘한 점을 여지없이 펼쳐내어 전력을 다해 상대방을 공격했다. 석청은 암암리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기안서북의 명성은 헛된 것이 아니었구나. 정말 당금 무림에서 절정에 손꼽히는 검사라 할 수 있겠다. 그도 새삼 정신을 차리고 한평생 쌓은 검초를 모조리 펼쳐내게 되었다. 우리 상청관의 검법이 결코 설산파의 검법에 못지않다는 것을 보여주리라. 나의 아들을 너희 설산파 문하로 들여보내게 된 것은 깊은 뜻이 있는 것으로 결코 설산파의 무공이 상청관의 무공보다 뛰어나서 맡긴 것이 아니다. 이와 같은 생각과 더불어 그는 조금도 물러서지 않고 백만검의 검을 맞받아 싸우게 되었다.